자, 고품격 게임 퀴즈쇼 POE 투 지식왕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자, 여러분 박수. <laughs> 자, 오늘 첫 번째 에피소드 게스트로 아, 제가 이분과 함께 또 라이브를 하게 될 줄 몰랐는데 김냉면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일 년에 삼 개월만 방송을 하는 POE 대표 라이트 유저 김냉면입니다.
예. 아, 좋습니다. 아, 지금, 아, 원래는 그, 이 대기 화면에 그 이제 좀 캠 화면으로 이렇게 방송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이렇게 좀 세팅을 하려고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월, 원래부터 이제 캠을 안 켜고 방송하셔가지고, 방송 세팅에 이제 고블린 같은 캐릭터가 <laughs> 지금 서 있는데, 저 캐릭터는 <laughs>
사실 뭐 캠이랑 별반 다를 거 없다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런가요?
예, 캐릭터는 자신의 얼굴이라는 말이 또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방송감이 되게 좋으시네요. 아, 저는 되게 긴장했거든요. 왜냐하면은 이렇게 같이 방송을 진행해 본 적이 처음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냉면님은 그리고 또 다른 거 이렇게 컨텐츠로 나가시는 거 제가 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서 소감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다른 분이랑 같이 이렇게 하게 된 거예요.
아, 진짜 처음이에요.
그동안 예, 몇 번 이제 게스트 제의는 있었는데 제가 이제 스탠다드님 거를 가장 먼저 나가고 싶어서 그동안 다 이렇게 계속 반려를 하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어. 예. <laughs> 자, 좋습니다. 자, POE 투 지식왕은 아, POE 투와 관련해서 다섯 문제가 출제되는 퀴즈쇼고요. 이번에 이게 냉면님께서 이 퀴즈를 이제 맞추셔야 되는데, 예, 참가자분들께는 저 사전 정보를 좀 드려요. 어, 처음부터 광탈하면 안 되니까. <laughs> 그래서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키워드를 드리고 이제 퀴즈를 통과하실 때마다 상품을 획득할 수 있는데 상품 내역은 저 하단에. 아, 처음에 받으시고 나서 뭐 이렇게 뭐 생각나시는 건 있으셨나요?
첫 번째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전직이 이름이 뭔가, 이번에 새로 나온 전직의 이름을 물어보실 것 같았고 그다음에 두 번째가
네. 어, 아니, 아니요. 근데 저게 저 정답지 중에 하나예요, 저게.
아, 정답지 중에 하나요.
예, 예, 예. 그 문제가 지금 하이드인 거예요, 첫 번째는.
아.
사전에 인터뷰 들었을 때는 공부할 시간이 별로 없으셨다고 들었는데, 어,
원래 이제 평소에도 인제 POE를 열심히 하면서 공부를 하기 때문에 뭐 '기본 지식 정도로도 어느 정도까지는 좀 맞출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건 그렇죠. 아, 아, 좋습니다. 이게 그 난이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번, 이 번은 좀 쉽게 냈고요. 삼 번부터 좀 어려운데, 이제 삼 번은 카테고리를 드리니까 이제 공부를 하면 좀 맞출 수 있는, 사, 오 번은 좀 많이 어려워요.
예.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도 저한테 문제를 내면은 제가 맞출 수 없는 정도의 좀 되게 어려운 난이도. 그래서 진짜로 이거를 다 통과하시면은 진짜 POE 투 지식왕이라고 불리실 수 있을 만큼 예, 그렇게 어, 권위 있는 문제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네.
자, 그러면은 자, 준비 되셨나요? 바로 시작하면 될까요?
네. 준비됐습니다.
자, 그럼 일 번 문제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최후의 드루이드 리그 신규 직업 Disciple of Varashta가 전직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소환수 중 하나며, 마나 재생이나 에너지 보호막 충전을 도와주거나 얼음지대를 파열시키는 이 소환수는 누구일까요?
정답은 이 번 나비라로 하겠습니다.
자, 이 번 나비라 선택하셨는데요.
불 쪽으로 알 기억을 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켈라디가 뭐지? 사막 뭐 그런 거였는데
막상 이번 리그는 이 디사이플 바라시타 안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되게 박식하게 잘 알고 계시네요.
살짝 봤습니다.
아, 살짝 바꿉니다.
그 예 오늘 인제 시작하기 전에 살짝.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선택하신 나비라가 정답일지 일 번 문제 정답 나비라 정답입니다.
예.
아, 예, 첫 번째 문제 아주 가볍게 아, 통과하셨고요.
아우.
바로 두 번째 <laughs> 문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사냥의 서막 리그에서 등장해서 폭발적인 사랑을 받은 고유 투구고요. 아, 포위된 것으로 간주되는데 필요한 적의 수를 줄여주는 이 투구의 이름은 무엇인가?
정답은 삼 번 목죄는 명령입니다.
삼 번 목죄는 명령.
예. 이거 또 현재 제가 끼고 있죠.
네, 요거, 아, 그렇죠. 이게 워낙, 예, 좋은 아이템이라 정답입니다. 아, 좋아요.
어 다행히 좀 그래도 준비를 좀 덜 한 거에 비해서 아직까지는 좀 괜찮네요.
네.
예.
아직까지 괜찮아요.
예 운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laughs> 좋습니다. 업이 되는 느낌이 좀 있으신가요? 약간 집중되는 그런 느낌?
아 약간 좀 그런 게 있네요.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런 감정이 좀 있네요.
아, 그래요? 아, 좋습니다.
예.
그 닉네임이 왜 김냉면이신가?
제가 냉면을 되게 좋아하긴 해요. 그래서 피오이 예 피오이를 처음을 시작을 할 때 이제 피오이 원에서 처음 시작을 했을 때 아이디를 제가 다니던 냉면집 이름으로 지었습니다, 아이디를.
아, 그래요? <laughs> 네. 네네네.
이제 그러고 있는데
아, 냉면 집 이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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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냉면이 아니라.
아 냉면집 뭐 아이디를 뭐 을지면옥, 필등면옥, 평양면옥 이런 식으로 인제 지어서 네 했었는데 인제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부르기가 좀 힘들다."라고 하셔서 그냥 "냉면님, 냉면님 이렇게 냉면이라고 불러 달라."
<laughs> 아닙니다. 아, 예, 예. 네, 예, 예. 아.
이렇게 해 갖고 냉면이 됐고 또 이제 저 전에 이제 트위치에서 방송할 때 매니저가 거기다 김을 붙여 갖고 불러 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인제 김냉면이 됐 됐습니다.
네. 음.
예.
아, 그렇군요. 아, 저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뭐, 어, 언제 뭐 여쭤볼 기회가 그냥 뭐 방송하고 계신데 생뚱맞게 그냥 가가지고 어, 왜 냉면이세요?
예.
이렇게 여쭤보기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아이 뭐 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제 방송 채팅이 잘 안 올라오기 때문에 어떠한 채팅이든 저는 이제 올라오기만 하면 아주 감사한 느낌으로 어 친절하고 성실하게 대답을 다 해 드립니다 그냥.
아, 상관, 네. 아, 맞아요. 제가 놀러 가면은 되게 그 반갑게 맞아주시는 그런 기억, 그 기억이 제가 아직도 생생한데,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계시죠, 지금?
네. 예 그쵸.
그쵸. 치지직 그 김냉면 방송으로 오셔가지고, 이제 피오이 원, 투와 또 어떤 것들 방송하시나요?
피오이 원, 투만 방송합니다 거의.
아, 그래요? 아니, 뭐 티에프티도 좀 가끔 하시잖아요.
가끔 이제 가끔 롤체를 하긴 하는데 예 이제 채팅이 제 멘탈을 해치기 때문에 보통 롤체 할 때는 잘 키려고는 안 하고 있습니다.
<laughs> 가끔 하는데, 이제 피오이 원, 투를 주로 하시는, 네, 김냉면님이, 네. 아, 그렇죠. <laughs> 자, 좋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어떤 물리 주문 스킬에 대한 설명이다. 네, 무엇일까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네, 거대 덩굴의 성장을 촉-, 촉진합니다. 덩굴은 대상 범위 내에서 무작위로 자라나고 바닥을 깔아뭉갠 후 물러나며 가능하면 주위 적들을 대상으로 지정합니다. 라고 설명이 나오는 스킬이 있습니다. 자, 제목을 맞춰주셔야 돼요. 주관식인데요.
음 이거
네.
몸 몸부림치는 덩굴로 하겠습니다.
아, 몸부림치는 덩굴이라고 하셨습니다. 혹시 뭐 좀 헷갈리시나요? 뭐 다른 또 스킬하고?
그 이름이 좀 길어서.
아, 이게 떠오르는 스킬명은 이거밖에 없긴 했는데 이제 좀 중간에 틀릴까봐.
예. 예. 처음에 이제 몸부림 딱 그 글자밖에 생각이 안 나서.
아, 아, 그렇군요.
예.
자, 몸부림치는 덩굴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정답은, 자, 몸부림치는 덩굴 정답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아니 이게 제가 이번 리그 스타터를 대실패를 했어요.
아, 예, 예, 대실패를.
그래서 이틀 차에 어떤 쪽으로 도망을 갈까.
<laughs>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게 또 괜찮다고 해서 이게 실제로도 이제 많이 쓰시기도 하죠 지금.
예, 예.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요게 좀 괜찮다고 해서 그래서 요것도 알아봤었고 그랬었어요.
덩굴, 맞아.
예. 그래서 좀 그래서 인제 기억에 있습니다.
아, 세 번째 문제를 통과하시면서 배민 상품권 만 원권을 일단 확보를 하셨는데, 어, 좀 어, 어떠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어 쓸쓸한 여자친구도 없는 쓸쓸한 연말에 이제 스탠다드 님께서 주시는 배민 상품권 만 원으로 이제 하루 정도는 배부르게 버틸 수 있을 생각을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 설렙니다.
거기서 안주하면 안 되죠. 저 다음, 다음 문제를 맞추면서 이제 상금을 더 확보해 나가셔야 되는데, 자, 네 번째, 다섯 번째 문제는 정말 어렵습니다.
네.
잘 집중하시고, 이제 네 번째 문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어려운데요. 자, 다음 혈통 보조잼의 정확한 한글 명칭을 두 가지 이상 맞추셔야 됩니다. 세 가지가 지금 공개되어 있는데요.
삼 번은 브루투스의 두뇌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아 참 일 번이랑 이 번 다 알거든요. 실제로 제가 끼고 있기도 하고.
아, 예, 예, 예.
근데 그
아, 그 거의 맞, 아, 이게 좀 약간,
뒤에 두 글자가 기억이 안 나는데 일 번은
그러니까 이게 그 친숙하긴 한데, full name으로는 잘 기억을 안 하고 다니는, 그죠?
일 번은 라키아타의 흐름으로 하겠습니다. 예.
아, 일 번이 라키아타의 흐름.
네.
그리고 삼 번이 브루투스의 두뇌.
브루투스의 두뇌 이 두 개로 가겠습니다.
어, 두 번째 거는, 어, 얘기 안 하시나요?
네. 두 번째 거는 스탠다드 님께서 얘기해 주시죠.
아, 제가.
예.
<laughs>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두 가지를 맞추시면은, 예, 이번 난이도를 통과하실 수 있는데요. 자, 일 번 라키아타 흐름, 삼 번 브루투스의 두뇌.
네.
정답입니다. 자, 야, 이거 굉장히 어려운 문제였는데
아 뭐 없네요 이거. 기본 지식으로 그냥.
이게 모양만 보고 어떤 잼인가 맞추기 정말 어렵거든요.
파밍을 좀 많이 하긴 했으니까 우리 비치군도 많이 가잖아요. 저번 리그에도 많이 갔었고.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래서 라키아타름이고 브루투스 헤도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저번 리그에는 그렇게 가격이 안 나갔는데 이번 리그는 좀 그래도 초반부터 가격이 몇십 액짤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많이 좀 먹어다 팔았던 기억도 있습니다.
와, 좋습니다. 자, 그럼 아주 파죽지세예요. 아니, 그 네 번째 문제는 저는, 어, 아, 아무리 냉면님이라도 요거는 힘드시겠지 하면서 제가 출제를 했는데 가볍게 맞춰버리시면서 어, 배민 상품권 이만 원권을 확보하셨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자, 마지막 문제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아, 네 번째 맞추셔가지고 어, 가능하실 것 같아요.
딱 이 정도 난이도면은 맞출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 가능할 것 같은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예.
자, 이겁니다. 다섯 번째 문제. 옷의 이름을 맞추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게 저 선 선도사 선도자 서판 고유 아닌가요?
네. 아마 그러, 그렇게, 그렇게 말씀하신 거 보니까 아마 그쪽 계열이겠죠? 제가 더 이상 힌트를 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선도자 서판 고유 같은데
네.
이거는 예기치 못한 결과로 하겠습니다.
예기치 못한 결과, 어, 뭐 이렇게 좀 헷갈리는 모양이 있나요? 아니면은 바로 보자마자 좀 떠올리신 그런 단어인가요?
이게 딱히 헷갈릴 것도 없이 왜냐면은 이제 저도 영 점 삼도 열심히 했었고 이번에 영 점 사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추가된 고유 서판이 요거 하나 밖에 없었고 그렇게 이제 제 눈에 잘 익지 않은 그리고 보면 반가운 이런 서판이 마치 지금 딱 이 사진을 보자마자 제 인벤토리에 삼백오십 카오스가 꽂힌 것 같은 그 느낌을 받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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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그렇습니다.
네.
자, 그렇군요.
이게 예.
자, 네, 그렇, 좋습니다. 예기치 못한 결과, 과연 정답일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기치 못한 결과, 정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섯 문제를 가볍게 통과하시면서, 어, 저는 좀 어려우실 줄 알았는데, 어, 어떻게 이렇게 쉽게 맞추실 수 있죠?
어. 네. 그래도 우리 좀 천사 같은 스탠다드님께서 저 제가 맞추기 쉽게 어느 정도 난이도를 조절해 주신 게 아닐까.
네.
약간 파밍과 관련된 뭐 아까 잼 같은 경우도 좀 제가 그 사람들이 많이 목 목표로 하는 파밍에 있고 요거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많이 좀 먹고 싶어 하는 그런 거니까 이렇게 아이템 좀 저는 좀 그런 거 좀 긴장을 많이 했거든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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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아예 그냥 듣도 듣도 보도 못한 사람들이 줍지도 않은 그런 거 나오면 어쩌나.
아, 근데 그렇다고 이게 퀴즈쇼긴 하지만 그래도 좀 우리에게 또 너무 친숙하지 않은 아이템들 위주로 내면 또, 그- 또 그것도 좀 말이 안 된다 싶어가지고 약간 좀, 네.
네. 예. 네네. 다음 게스트한테는 그렇게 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잘했습니다. 자, 이제 그, 예, 아니, 근데, 아, 저는 진짜 못 맞히실 줄 알았거든요.
예.
첫 화부터 지식왕이 탄생을 했거든요. 이 김냉면님께서 이제, 어, POE 투 지식왕으로 등극이 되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예. <laughs> 소감, 소감이 좀 어떠신가요?
어 이렇게 알량한 지식을 갖고 있는 제가 운이 좋아서 이렇게 지식왕에 등극을 할 수 있 있게 된 게 어 우리 인제 불러주신 스탠다드님께 무한한 감사를 드리고 예.
아 근데 아니 문제 진짜 어려웠거든요.
예.
아니 이거 나한테 이거 하라고 하면 저는 이거 뭐, 통과를 못하는 문제들로 출제를 했는데, 아 역시 POE 관련 지식이 굉장히 방대하시지 않나.
예.
정말 누구보다도 열심히 파밍을 하시잖아요, 그죠? 그 시간이 이제 쌓이고 쌓이면서 이게 좀 친숙해지면서 이렇게 문제를 또 풀 수 있게 되시지 않았나.
그랬죠. 예. 예. 그렇죠.
아 좋습니다. 아 오늘 또 첫 회 게스트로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예.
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유, 나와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어, POE 투 지식왕 첫 번째, 어, 게스트로 이제 김냉면님과 함께 진행해봤습니다. 예, 오늘, 예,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